자, 하나. 자, 그대로 둘, 셋. 조금만 너가 낮춰줘.
너가 같은데. 아, 나 무시하네.
하얗게.
안 나왔다. 뻥이다!
사춘기라.
다시.
다시 넣어.
몇 개 있어요. 떨지 마세요.
다시 3개 넣었어, 3개.
아, 이게 다
세 개를 다 뽑은 거야?
준우야, 너 운 좋다. 다시 3개.
야, 그럼 다시 아니야, 그쪽 아니.
야, 그거 아닌 것 같은데.
꽉꽉 접어줘.
야, 이거 꽝이다.
6. 자, 6번 뭐야? 붙여놨어, 관장님.
자기 또.
6번이야? 6번이야? <laughs> 준우야, 자, 가원이. 열면 안 돼.
준아, 네가 좋아하는 게 있어. 야, 준아, 네가 좋아하는 거 있어. 네가 좋아하는 거 있어.
여자친구.
아니?
뭐야, 왜 집어넣어?
아, 돌아가지 마.
아니, 보여주고 집어넣어야지.
보였어, 보였어.
그거였어? 6번. 아이, 다시 봐봐. 펼쳐봐. 그러면 준호 거 가져가, 너가. 준우야.
5?
오늘 규칙 깨면 어떡해. <laughs> 몇 번, 몇 번?
번이에요.
희주 몇 번?
자, 여기 있습니다. 야, 사탕 뭉치.
5번.
딱 삘이 왔어.
얘기하지 마, 얘기하지 마. 시간 간다. 5시야, 벌써, 민재야.
벌써요?
10시 40.
다시.
다시 3개 넣었어. 3개밖에 안 넣었는데, 니네가 진짜, 너무 꽝 없어.
그런 거야.
꽝을 어떻게 넣냐.
아, 4번!
4번. 이야, 이노 짱이다, 이야.
자, 다시! 야, 돌아가!
아, 많이 큰 거 받았네, 이야.
와, 마이크!
<laughs>
와, 땡땡땡 레전드네.
오, 우와, 이거 겨울에 하면 되겠네. 우와, 이노 짱이다, 이야.
응, 빡빡이. 지금! 아!
아, 국민이는 진짜 아이러니하다.